여보, 배고파. 하, 또 나갔네, 또 나갔어. 아, 배고픈데 반찬은 보나마나 하나도 없고 라면만 먹긴 허기질 것 같은데 어떡하지?
자기야, 짬뽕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?
애기는 밥을 먹어야 튼튼하게 자라는데.
그치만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?
여보세요?
응, 나리야.
응, 자기.
뭐 해?
응, 나 라면 먹고 있었지. 자기는?
어, 너한테 할 말 있어서.
음, 뭔데?
우리 그만 헤어지자.
장난치지 마. 나 그런 장난 싫어해.
장난 아닌데?
라면 불겠다. 이따 통화하자, 우리.
우리 이제 그만 서로 잊자. 미안해.
어떡하지?
이쁘다.
아, 배고파. 라면 먹고 싶은데 단장님한테 혼날 거고. 어떡한담?
쌀 함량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 더 푸짐하고 더 건강한 쌀국수 짬뽕.
현명한 우리는 쌀국수 짬뽕을 먹는다.